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시고 가장 먼저 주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오직 반석 되신 주님 위에 우리의 삶을 세워가고 우리의 삶의 걸음을 흔들림 없이 걸어갈 수 있도록 붙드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붙들어 주셔서 우리의 걸음걸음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가 오직 반석 되신 주님 위에 굳건히 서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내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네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라 하시니라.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애굽 전국의 우박이 애굽 땅의 사람과 짐승과 밭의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심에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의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여호와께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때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그러나 밀과 쌀보리는 자라지 아니한 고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서 나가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매 우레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니라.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아멘. 오늘은 일곱 번째 이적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박과 불을 내리시는 이 일곱 번째 이적에서도 바로도 애굽 사람들도 모세와 아론도 또한 오늘 우리도 또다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새롭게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도 십사 절 말씀부터 이렇게 말씀하신 후에 이적을 행하십니다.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내가 알게 하리라. 오늘을 살아가는 내내 저와 여러분도 온 천하에 유일하신 하나님을 더 새롭게 알아가고 경험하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그야말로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오늘 또 새롭게 경험하게 됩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이 말씀 그대로 하나님은 얼마든지 애굽을 쳐서 멸하시고 이스라엘을 약속의 땅으로 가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바로를 왕으로 세워주고 계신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알게 하시며 이로 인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도록 하려고 하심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실 십육 절 말씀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약속하셨던 말씀과 동일합니다. 이스라엘을 택하셨던 중요한 이유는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 보여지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알게 하셔서 온 천하 만민이 아, 하나님과 함께 살면 이런 놀라운 삶을 살게 되는구나 하며 하나님께 돌아와 그들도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도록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니 바로에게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말씀하신 것은 정말 놀라운 은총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바로와 애굽 백성은 처음부터 망하기로 결정되어 있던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유는 이 바로와 애굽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온 천하에 알게 하시기로 결정하시고 부르시고 이 역사를 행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이 말씀 그대로 만약 하나님께서 애굽과 바로를 멸망시키시기로만 작정하셨다면 굳이 열 번의 재앙을 이렇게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처음부터 그냥 망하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가게 하면 됩니다. 또한 오늘 말씀하고 있는 대로 우박이 일곱 번째 재앙으로 굳이 내려야 될 이유도 없습니다. 더 나중에 내려도 되고 더 일찍 내려도 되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밀과 쌀보리가 아직 나지 않은 때에 맞춰서 우박이 내립니다. 그래야 다른 것들은 부서지고 다른 곡식들은 거두지 못해도 밀과 쌀보리를 거두어서 애굽 사람들이 계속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서게 됩니다. 왜냐하면 모세와 아론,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바로가 방해꾼이고 압제자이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완악한 자의 대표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바로를 세워서 말씀하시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전파되게 하시겠다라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말 두렵고 떨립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볼 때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믿음을 방해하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자칫 우리가 그들을 정죄하고 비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달리 말하자면 우리만 특별하게 선택받고 세움받았다는 선민의식과 독선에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마땅히 구원받지만 저들은 마땅히 멸망받는다라고 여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늘 바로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하도록 하시기 위해 세우신 것처럼 후에 이방왕 고레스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 받은 고레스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이방왕 고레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고레스도 하나님이 기름 부으시고 그를 들어 사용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우리가 늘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예수님이 비유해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옥토만 아니라 길가와 돌밭과 가시밭에도 씨를 뿌리듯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햇빛과 비는 믿는 사람만 아니라 모두에게 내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하나는 우리도 세우시고 부르신 이유와 목적을 깨달아 알고 준행하지 못하면 우리도 바로와 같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오늘 바로에게 애굽 사람들과 바로를 택하여 세운 이유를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이 이루어지려면 바로가 돌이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겠죠. 오늘 바로가 최초로 이 재앙이 계속 내리는 가운데 최초로 이십칠 절에 악을 고백합니다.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하나님께서 이 일곱 번의 이적들을 계속 행해 오시는 동안 바로 자신과 백성들 안에 있는 악을 비춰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비록 입술이지만 범죄하였고 악하도다라고 바로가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회개할 수 있도록 하셨는데 바로는 입술로만 하고 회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마치 예수님의 비유 말씀에서 아버지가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고 시키자 대답만 하고 포도원에 일하러 가지 않았던 첫째 아들처럼 입으로만 범죄했다, 우리는 악하다라고 말하고 돌이켜 회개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것이 구원이기 때문입니다. 바로를 세우신 이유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고 하나님의 이름이 온 천하에 전해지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그러니 바로같이 회개하지 않고 완악한 마음 그대로 있으면 또 회개하지 않고 완악한 마음 그대로 있는 그 상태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온 천하에 전해지도록 하나님은 그 말씀을 이루시고 드러내십니다. 그러다 보니 결국 바로는 망함으로 바로를 세우신 이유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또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이심을 알게 됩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드렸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이십오 절 말씀대로 우박과 불덩이가 내려 들에 있는 모든 것을 쳤습니다. 그러니 이십 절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여 우박이 내리기 전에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드린 사람들은 이 맹렬한 우박과 불덩이의 피해를 입지 않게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바로의 경우와 똑같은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져 가는데 그 말씀을 붙들고 준행하면 그 사람이 애굽 사람이라 할지라도 피해를 입지 않고 하나님 안에 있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처럼 하나님의 말씀 두려워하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 모든 것이 피해를 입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기서 애굽 전체를 처음부터 망하게 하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는 걸 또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사실 열 번의 이적을 베푸는 내내 똑같이 어떻게 될지를 미리 다 알려주신 후에 행해, 행하셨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아니라면 미리 말씀으로 알려주실 필요가 없죠. 오늘도 미리 알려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그대로 될 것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집 안으로 다 피하여 들여서 피해를 입지 않는 은혜를 입습니다. 아무리 말씀대로 가축과 종들을 집으로 피해 드렸다 해도 하나님이 만약 애굽 전체를 그냥 망하게 하실 것으로 작정하셨다면 그것도 필요 없이 마치 소돔과 고모라가 망하듯이 우박과 불덩이에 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고 애굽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할 줄 알고 지금 이 일곱 번의 이적이 행해지는 동안 아, 하나님 이런 분이시구나라고 경험하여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준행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 하나님의 구별하심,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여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분명히 경험하고 보게 하십니다. 이것에 대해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바로도 애굽 백성들도 벌써 일곱 번이나 똑같은 일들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 마음에 둘 줄 몰랐습니다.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완악한 마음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는 것이 완악한 마음입니다. 그러면 결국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무너짐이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마음에 두고 있는지 살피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무엇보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온전히 이루어져 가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설 줄 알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께서 말씀을 두려워할 줄 모르고 말씀을 깊이 담을 줄 모르는 우리에게도 자비와 긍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결심과 노력이 아니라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신 이 말씀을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기도하는 이 시간 한 마음을 부어주시고 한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 마음에 있는 돌 같은 마음, 완악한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둘 줄 모르는 그런 마음을 제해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 안에 깊이 담겨서 우리가 반석 위에 집을 세워가고 말씀을 준행하는 축복된 삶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께 붙들려 우리 마음에 온전히 말씀을 두고 우리 삶에 이 말씀을 준행함으로 구원의 하나님을 더욱 분명히 알고 경험하며 우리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모든 삶이 오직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풍성히 누리게 하시며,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일들이 전하여지고 나타나는 귀한 축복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은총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와 긍휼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기보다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방법들을 마음에 깊이 담고 그것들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것들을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마음에 있는 것이 입술로도 나오고 마음에 있는 것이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 표현되게 마련인데, 하나님, 그래서 오늘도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첫 시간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주의 말씀을 우리 귀에 들려주시며 주의 말씀을 우리 마음과 영혼 깊은 곳에 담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이 시간 역사하시고 우리의 돌같은 마음을 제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며 역사하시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우리의 걸음걸음이 반석 되신 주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거기서 흔들림 없을 수 있도록 말씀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에 풍랑이 일고 풍파가 일으키는 것처럼 하나님, 어렵고 힘겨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지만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깊이 두고 주님 반석 위에 우리의 삶을 세워가기에 우리가 무너짐이 심하지 않고 결코 흔들림 없는 가운데 믿음의 걸음을 담대히 내디디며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말씀을 마음에 둔 애굽 백성들처럼 주께서 따로 구별하여 주신 고센 땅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께 붙들려 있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기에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를 지켜 보호하시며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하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기도의 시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늘 문을 여시며 축복하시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우리의 구원이 되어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주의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고 주의 말씀을 마음 깊이 담아 그 말씀 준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오직 세파의 흔들림 없이 예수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서서 말씀을 준행하는 귀하고 복된 삶 살아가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교우들과 이 나라 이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